안녕하세요, 노써치입니다. 아이가 슬슬 배밀기를 시작하고 앉기 시작하면 넘어지면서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 푹신한 폴더매트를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층간소음을 완화하기 위해 폴더매트 구매를 고려하기도 하는데요. 이번엔 육아 필수템인 놀이매트, 그 중에서도 폴더매트의 비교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비교에 사용된 제품은 총 여섯 개입니다. 쁘띠메종, 파크론, 알집매트 등 판매량과 맘카페에서 언급이 많은 브랜드와 고객 후기를 고려하여 제품을 선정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에 백사십 센티미터, 두께는 사 센티미터로 통일하여 동일 스펙의 제품이어도 성능 차이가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제품 외관, 충격 및 소음 완화, 사용 편의 총 세 가지 내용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파트 원. 먼저 크기는 일에서 이 센티미터 가량의 오차가 있긴 했는데 가로 이백에 세로 백사십으로 스펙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두께는 스펙상 모두 사 센티미터였는데 커버를 포함한 두께를 비교하면 알집매트는 약 사 점 오 센티미터로 가장 두꺼웠으며 나머지 네 개 제품은 약 사에서 사 점 이 센티미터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제품 표면은 폴리우레탄 재질로 동일했습니다. 인조가죽으로 사용되는 폴리우레탄 재질은 카시트나 소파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살짝 늘어나는 재질로 밀림이 덜하고 정전기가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직접 손으로 쓸어봤을 때 느낌은 알집 매트가 아주 조금 더 부드러웠지만 나머지 제품들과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파크론, 본베베, 카라즈는 바닥면의 색상이 달라 단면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쁘띠메종, 비지엔젤, 알집 매트는 양면입니다. 다만 노써치가 테스트를 위해 구매한 제품의 외관 차이일 뿐 단면, 양면 여부는 제품의 컬러나 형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옵션으로 단면, 양면을 선택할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폴더 매트는 접히는 형태에 따라 표면에 틈새가 생기기도 합니다. 먼저 대부분 브랜드의 제품은 접어서 보관하기 쉽지만 표면에 틈새가 생기는 폴더 형태, 양면 사용은 어렵지만 표면에 틈새가 없어 청소는 간편한 제로갭 형태, 큰 사이즈의 단일 커버를 사용하는 자이언트, 빅 사이즈 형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지엔젤을 제외한 나머지 제품은 폴더 형태, 제로갭 형태, 자이언트 매트 형태를 골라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비지엔젤은 매트 표면에 틈이 생기는 폴더 형태만 판매하며 사이즈의 선택폭도 가장 적어 틈새 없이 폴더 매트를 깔고자 하면 살짝 불편했습니다. 여섯 개 제품 모두 커버와 내부 폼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본베베는 지퍼가 더 길게 트여 있어 내장재를 빼고 넣기 쉬웠습니다. 모든 제품이 지퍼에 쓸려서 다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지퍼 손잡이를 숨길 수 있었습니다. 내장재는 발포 폴리에틸렌 재질로 모든 제품이 무가교 열처리를 통한 접착 형태입니다. 내장재의 두께는 알집 매트가 사십이 밀리미터로 살짝 두꺼운 편이긴 했지만 나머지 제품도 사십 밀리미터 내외로 큰 차이를 느낄 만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무게입니다. 쁘띠메종, 본베베, 비지엔젤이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 킬로그램대, 파크론, 카라즈, 알집 매트가 사 점 이에서 사 점 삼 킬로그램대로 더 무거웠습니다. 여섯 개 제품 모두 동일한 사이즈, 두께이므로 파크론, 카라즈, 알집 매트가 더 밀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제품 외관 측면에서 사용 시 체감되는 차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다만 선택 가능한 매트의 모양이 하나인 비지엔젤은 틈새 없이 매트를 깔아놓기를 원하는 경우 불편했습니다. 파트 투, 충격 및 소음 완화 효과 비교입니다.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높이에서 골프공을 떨어뜨렸을 때 튀어오르는 높이를 통해 충격 완화 효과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여섯 개 제품 모두 맨바닥에 비해 골프공이 덜 튀어올라 충격 완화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제품 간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는 차이는 없었습니다.
야구공을 같은 방법으로 테스트했을 때에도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음은 소음 완화 효과입니다. 층간소음을 방지하기 위해 매트를 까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소음 완화 효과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하기 위해 위층에 매트를 깔아두고 다양한 종류의 충격을 가하면서 아래층 천장 쪽에서 소음의 크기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먼저 가장 약한 충격이라고 볼 수 있는 골프공을 떨어뜨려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신경 쓰인다는 발망치를 체중 칠십 킬로그램의 남성이 재현해 보았습니다. 강도를 높여 약 삼십 센티미터가량 점프를 뛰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무게 오 킬로그램의 메디신볼을 약 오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쿵 하고 떨어뜨려 보았습니다. 모든 제품이 소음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었지만 제품 간 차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다만 소음의 종류별로 차이를 보면 골프공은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았으며 발망치도 상당 부분 소음이 줄었습니다. 다만 점프와 메디신볼은 소음의 크기가 줄긴 했지만 실제 체감 소음은 크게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즉 작은 충격에 의한 소음은 매트가 줄여줄 수 있지만 점프나 큰 물체 등에 의한 소음은 크기와 별개로 소음 저감 효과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층 이상의 공동주택에서는 어떠한 매트를 깔았다고 하더라도 층간소음에 대해 주의를 해야 합니다.
충격 완화와 층간소음 완화 효과는 제품 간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파트 쓰리 사용 편의 비교입니다. 먼저 로봇 청소기가 매트로 올라갈 수 있는지, 매트 위를 청소할 수 있는지 비교해보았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보통 이 센티미터 이상의 매트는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테스트에 사용된 사 센티미터 두께의 여섯 개 매트 모두 올라가지 못했고, 매트 위에 올려두면 모두 문제없이 작동하였습니다. 바닥에서 밀리는 정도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제품 위에서 뛰고 움직여 보았습니다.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의 성인 남성이 뛰고 발바닥으로 밀어보았는데요. 양발이 벗겨질지언정 여섯 개 제품 모두 잘 밀리지 않을 정도로 고정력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의 거의 모든 테스트에서 제품 간 차이가 없었는데요. 긁힘 정도 비교를 위해 손톱이나 가위로 긁어보아도 약한 흠집만 일시적으로 생길 뿐 거의 차이가 없었으며, 복원력 차이를 위해 같은 위치를 세 개 밟아보아도 차이가 없었으며, 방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물을 쏟아서 오 분간 스며드는지를 확인해도 모두 물을 흡수하지 않았고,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나 낙서를 지워보아도 색연필은 모두 잘 지워졌고 크레파스는 약간의 자국이 남았는데 이 역시 제품 간 의미 있는 차이는 없었습니다. 제품을 처음 뜯어서 나는 냄새도 박스나 비닐 포장재 냄새일 뿐 거의 차이가 없었고, 라돈 측정기로 라돈가스까지 측정해보았는데 모든 제품이 일 피코큐리 이하로 안전기준치 이하를 한참 밑돌았습니다. 굳이 차이를 찾자면 제품별로 획득한 인증의 종류가 달랐는데 특정 제품이 더 우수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확인하고 싶은 내용이 포함된 인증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증의 종류 차이는 있었지만 실제 체감되는 사용 편의는 제품 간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테스트를 종합해보면 제품 외관, 충격 소음 완화, 사용 편의 등 제품 간 두드러지는 차이는 없다고 보여졌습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폴더 매트를 사야 할까요? 첫째, 가격. 성능이 동일하기 때문에 단위 면적당 가격이 가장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폴더매트 표준 크기라고 할 수 있는 크기 이백에서 백사십, 두께 사 센티미터에 한 번 접히는 제로갭 매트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지엔젤은 사 단 플립 형태이며 틈새가 있는 매트라 육만 원 후반대로 저렴하다는 것, 알집 매트는 커버가 있는 제로 매트라는 것을 감안하여 제외하면 이백에서 백사십 사이즈 기준 가장 저렴한 브랜드는 팔만 팔천구백 원의 본베베입니다. 가격을 조금 더 파헤쳐보기 위해 대표 크기가 아닌 단위 면적당 평균 가격이 가장 저렴한 브랜드를 찾아보았습니다. 브랜드 공식몰 기준 판매 중인 전체 옵션의 가격을 전수조사하여 비교하였습니다. 제곱미터당 평균 삼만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인 본베베, 카라즈가 가장 저렴했으며 알집 매트는 평균 육에서 칠만 원으로 가장 비쌌는데 본베베의 약 두 배였습니다. 다만 제조사별로 재단 단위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집 크기나 구조에 따라 가격 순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선택 가능한 옵션의 범위. 폴더 매트는 사이즈, 두께, 형태, 커버 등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의 범위가 너무나도 많은데요. 각 브랜드별로 선택 가능한 범위가 다르며 사이즈 단위와 형태도 제각각인데 옵션이 다양하고 선택 범위가 넓어야 우리 집 구조나 환경에 최적화하기가 유리합니다. 보관할 공간이 좁다면 폴더 형태, 청소를 자주 해야 한다면 제로갭 형태, 가격이 비싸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우선이라면 자이언트 형태를 추천드립니다. 형태와 사이즈를 고려했을 때 선택의 폭이 가장 넓은 브랜드는 알집 매트였습니다. 총 마흔한 개의 형태와 사이즈 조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본베베로 총 서른여섯 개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쁘띠메종, 파크론, 카라즈는 스물에서 스물다섯 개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쁘띠메종은 기성 사이즈 외에도 일 센티미터 단위로 크기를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범위로 두께를 맞춰 주문 제작할 수 있어 사실상 사이즈 선택의 폭이 가장 넓은 제품입니다. 즉 폴더 매트만으로도 틈새를 거의 완벽하게 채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복도가 긴 구조라면 가로 길이는 짧고 세로 길이는 긴 복도 매트를 판매하는지 여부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파크론, 본베베, 카라즈, 알집매트는 복도 매트를 판매합니다. 다만 카라즈 복도 매트는 접히는 단수가 많아 청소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또한 쁘띠메종, 파크론, 카라즈, 알집매트는 매트 커버만 별도로 구매할 수 있어 커버가 해지거나 오염되는 경우에도 내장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외에 브랜드별로 선택 가능한 옵션의 차이가 있는데요. 파크론은 다른 브랜드에서 판매하지 않는 피브이씨 재질로 표면 처리를 한 더블 쿠션 매트를 판매합니다. 본베베는 일반 원단과 항균 원단을 선택할 수 있으며 다섯 번 접히는 형태의 폴더 매트도 판매합니다. 카라즈는 자이언트 매트는 없지만 큰 사이즈의 풀 커버를 별도로 판매합니다. 이 커버를 구매하면 타 브랜드의 자이언트 매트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알집 매트는 한 번 접히는 형태의 제로갭 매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삼백에서 사백이십의 가장 큰 자이언트 매트를 판매하고 있어 넓은 거실에 깔끔한 매트를 놓기 원하는 분들께 유리합니다. 셋째, 컬러, 디자인. 폴더 매트는 거실 전체, 방 전체에 깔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매일 봐야 하는 바닥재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원하는 컬러와 디자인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환경적으로도 좋습니다. 모든 브랜드가 기본 색상이라 할 수 있는 베이지, 그레이, 크림 색상을 선택할 수 있었으며 쁘띠메종은 테라조 디자인, 린넨 패턴이 들어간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파크론은 피브이씨 재질의 더블 쿠션 제품만 크로셰, 선스톤 패턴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많은 컬러를 선택할 수 있는 제품은 카라즈였지만 핑크나 블루처럼 원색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다만 모니터나 스마트폰으로 보는 색상은 실제 색상과 다를 수 있으므로 제품 후기 사진을 꼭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얼 결론. 가성비 최강의 폴더 매트를 찾는 분은 비지엔젤을 추천드립니다. 사이즈 선택이 제한적이고 접히는 구조가 제로갭이 아니라서 틈새 청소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가격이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선택 가능한 형태와 사이즈 폭이 넓으면서도 가격은 저렴한 브랜드는 본베베와 파크론입니다. 특히 파크론은 색상 선택의 폭이 다양하며 표면을 피브이씨 코팅한 더블 매트도 판매 중입니다. 일 센티미터의 틈새도 용납할 수 없는 분, 발망치가 유독 세서 두꺼운 두께가 필요한 분, 쁘띠메종 브랜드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다소 비싸지만 일 센티미터 단위로 크기 및 두께 주문 제작이 가능하며 고급질 린넨, 테라조 패턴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폴더매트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하시고 다른 영상도 확인해보세요.